터널 한가운데 붉은 화염에 휩싸인 차량 한 대. 곧이어 오도 가도 못하는 차량들의 터널이 막혀 수십 명의 사람들이 놀라 차를 버리고 터널 밖으로 뛰쳐나갑니다. 소방차도 진입이 막히고 입구에서 후진을 하는 차량, 아슬아슬 유턴을 해 역주행으로 빠져나오는 차량들로 터널 내부는 순식간에 혼란에 빠졌습니다.
라디오 방송으로는 다 차를 버리고 대피하라 그래서 뛰어서 대피했어요. 이제 연기가 자욱해서 두고 나온 차량은 보이지 않았어요.
오늘 아침 일곱 시 오십 분쯤 황령터널 내에서 주행 중이던 승용차에서 불이 나 브레이크까지 작동을 안 하면서 앞 차량을 추돌하고 나서야 멈춰섰습니다. 불은 이십여 분 만에 꺼졌지만 연기가 터널 내부로 빠르게 퍼져 터널 양방향이 모두 통제되면서 출근길 극심한 정체를 빚었습니다. 화재 현장입니다. 화재가 났던 차량이 견인되면서 한 시간 넘게 막혀 있었던 터널이 이제 통행이 재개되기 시작했습니다. 그나마 신속한 대피 방송과 터널 내 송풍기가 연기를 빠르게 빼내 인명피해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. 황령터널에선 지난해 팔월에도 달리던 냉동탑차에서 불이 나 한 차례 대피 소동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. 경찰은 엔진룸 쪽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